커피. 커피는 커피나무의 씨앗인 원두를 볶은 후 갈아서 물에 우려 만듭니다. 커피는 카페인 함량으로 인해 각성 효과를 일으키는데 커피의 풍미와 각성 효과라는 특별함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모든 커피 본연의 맛은 쓴맛이지만 산성이 강한 커피는 신맛이 합쳐진 복합적인 맛을 자랑하며 반대로 산성이 약한 커피는 고소하고 쓴맛이 두드러집니다. 커피의 본고장인 에티오피아에서는 서기 오백 년에서 천 년 무렵부터 커피를 먹고 마셨다고 하는데, 전해져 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구 세기에 에티오피아의 칼디라는 염소 목동이 자신의 염소들이 붉은 열매를 먹고 잠도 안 자며 밤새 뛰어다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처음 본 칼디는 염소들이 이 열매를 먹고 왜 그랬는지 알기 위해 직접 열매를 먹어보았는데 실제로 기분이 각성되어 힘이 나고 잠을 자지 않아도 생생해진 자신을 보며 이 힘이 나게 하는 열매를 천국에서 온 열매라고 확신한 칼디는 가까이 있었던 수도원의 수도자들에게 이 끝내주는 열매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은 수도원장은 이 처음 본 열매가 악마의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여 열매를 바로 불 속에 던져버렸는데 열매가 불에 익으며 매우 고소하고 풍미 있는 향기가 났고 그 향기가 수도원에 퍼지며 다른 수도자들이 향기에 이끌렸습니다. 며칠 후 한 수도자는 칼디가 소개한 열매가 자기의 기도와 예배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생각하여 화롯불에 남아있던 볶아진 커피콩을 집어내어 물이랑 섞어 마셨는데 칼디의 말대로 각성 효과가 뛰어났고 이후 다른 수도자들도 피곤함을 없애기 위해 직접 커피 열매를 재배하기 시작했으며 볶은 커피콩에 물을 섞어 마시기 시작하여 커피 음료가 탄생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약 십오 세기에 본격적으로 에티오피아에서 커피 농사가 시작됐으며 에티오피아를 방문한 무슬림 순례자들이 다시 돌아갈 때 예배하면서 졸지 않기 위해 커피를 같이 들고 갔다 하죠. 이후 십오 세기 말에 커피를 유용하게 쓰던 무슬림 할례자들은 에티오피아의 커피를 주변 나라에 퍼뜨렸습니다. 시간이 지나 십육 세기가 되어 커피가 퍼진 나라인 커피하우스가 생겼는데요. 이곳은 카페카네라고 불리며 지식인들과 상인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장소로 활용되었습니다. 지금처럼 커피 한잔하면서 가볍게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곳은 아니고 철학적인 토론을 하기 위해 모이는 장소로 쓰였었기에 매우 딱딱하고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장소였죠. 커피하우스가 생긴 십육 세기 이후 십칠 세기에 유럽으로 전파되며 유럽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음료가 되었는데요. 영국 최초의 커피하우스는 옥스퍼드 대학 근처에 문을 열었고 커피에 각성 효과가 필요했던 학생들이 커피하우스를 자주 찾았다고 합니다. 당시 런던에서는 물의 오염이 심각해 물 대신 술을 마실 정도였는데요. 값싼 곡물을 원료로 하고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술인 진이 등장하며 많은 사람들이 밤낮으로 취한 채로 돌아다니는 것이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시기였고 사람들이 모임 장소로 선술집 대신 커피숍을 찾게 되며 선술집은 점점 궁지에 몰렸고 선술집의 역할을 커피하우스가 대신하며 커피하우스는 계속해서 잘 나갔다고 합니다. 이때까지는 대부분 뜨거운 물에 곱게 간 원두가루를 넣고 우린 뒤 천천히 기다려서 가라앉히거나 망이나 천으로 걸러 마셨는데요. 그래서 찌꺼기가 이에 껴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천구백팔 년 독일의 주부 멜리타 벤츠는 최초의 커피 필터를 발명해 특허를 내었고 회사를 세웠습니다. 이 방식이면 이에 찌꺼기가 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됐으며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커피 필터, 드립커피 방식의 기반이 되었죠. 이 무렵 한국에도 커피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역이나 선교 등 여러 목적으로 방문한 서양인들이 가져온 커피는 상당히 귀하게 여겨지며 양반들은 외국인에게 커피를 선물 받으면 두고두고 아껴 마셨다고 전해지고 당시 국왕이었던 고종도 커피를 매우 좋아했다고 하죠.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에서는 커피 생산량을 늘리며 정말 누구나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흔해졌고 이천 년대에는 외국 커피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왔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십만 개의 커피 전문점을 기록하며 편의점보다 두 배는 많을 정도로 상당한 수를 자랑하고 있죠. 커피의 주성분인 카페인은 대부분의 생물체에게 각성 효과를 주기에 커피를 먹으면 죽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사람도 예외는 아닌데요. 카페인이 혈뇌 장벽도 통과하기 때문에 뇌에도 직접 작용하며 사람에게도 독으로 작용합니다. 중추신경을 활성화시켜 모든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단점이 어... 너무 많아요. 물론 과하게 섭취했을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신 몸에 맞는 적정량을 마시면 괜찮습니다. 여기서 체중은 카페인이 체내에서 분해 및 해독되는 속도와 영향을 받는 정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세계인의 평균 체중이 육십이 킬로그램라 하는데 오 킬로그램의 고양이가 같은 양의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확실히 비율적으로 차이가 나죠. 물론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고 무조건 카페인을 잘 해독하는 건 아니며 체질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동물에게 커피의 카페인은 치명적인 독으로 작용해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함께 사는 애완동물이 커피를 먹지 않게 주의해야 하죠. 그런데 카페인의 영향을 덜 받거나 거의 받지 않는 생물도 있는데요. 박쥐, 코끼리, 일부 곤충이나 일부 조류처럼 특별한 케이스가 이에 해당하죠. 박쥐는 커피 열매를 먹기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육만 먹고 씨는 남겨두는데 이 과육에도 소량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박쥐는 소량의 카페인 정도는 해결할 수 있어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하죠. 코끼리의 경우는 워낙 몸이 크다 보니 커피 열매를 한 움큼 먹어도 카페인의 영향을 잘 안 받는다고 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커피 한 방울 마신 거랑 마찬가지로 체급이 크니 영향을 덜 받는 거죠. 또한 열대우림에 사는 일부 새들은 카페인을 포함한 열매를 먹어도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몸이 작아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되지만 소화 속도가 빨라서 카페인이 체내에 오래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카페인을 다 흡수하기 전에 몸 밖으로 내보내 카페인의 영향을 덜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곤충들은 아예 카페인에 대한 내성이 있도록 진화하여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도 하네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꿀벌도 포함되어 있는데 오히려 카페인이 꿀벌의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죠. 디카페인 커피는 원두에서 대부분의 카페인을 제거한 커피로 국제적으로는 카페인의 구십칠 퍼센트가 제거돼야 디카페인으로 인정하고 한국에서는 카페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제거한 제품을 디카페인으로 표기할 수 있도록 정해놨습니다. 대폭 줄어든 함량으로 카페인 민감도가 높은 사람들도 먹을 수 있죠. 천구백오 년에 나왔던 초기의 디카페인 커피는 기술적 미숙함으로 인해 커피의 풍미와 향미를 보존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카페인을 제거하면서 커피의 맛도 함께 제거해버린 거죠. 결과적으로 밍밍한 맛을 가진 커피가 만들어졌습니다. 물을 넣은 콜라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듯 카페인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소수의 소비자들에게만 환영받았다고 하네요. 현대에 들어서는 카페인을 추출하는 방법이 여럿 개발되었고 디카페인 과정에서 풍미와 향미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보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작용은 줄이면서 맛은 살려 인기를 끌며 이천십팔 년엔 약 천칠백 톤을 수입했고 이천이십이 년엔 네 배가 늘어 약 칠천 톤을 수입하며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고 있죠.
역사적으로 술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어 압박을 받으면 반대로 커피의 소비량이 늘었는데요. 금주운동이나 술의 높은 세금 부과가 커피 문화 확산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지금은 커피의 라이벌인 음식을 생각하면 차가 떠오르지만 옛날엔 모임의 장이 되었던 선술집을 대체한 커피하우스를 생각하면 커피 대 술의 구도가 더 어울렸었죠. 커피랑 술 둘 중 뭐가 더 위험한지를 비교하면 같은 양을 마실 땐 커피가 더 위험하지만 술을 정말 한 잔만 마시는 사람이 없듯 모임에서 계속해서 마시는 술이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가장 베스트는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 것이라고 하네요. 아메리카노는 에스프레소에 뜨거운 물을 희석시켜 만든 음료로 한국에서 커피 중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아메리카노에 들어가는 에스프레소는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커피로 진하고 농축된 맛으로 유명한데요. 에스프레소라는 단어는 압력을 가해 짜낸다를 합쳐 만들어져 전통적인 방식으로 원두 가루를 물에 넣고 끓이거나 뜨거운 물을 부어 우려내는 커피는 단시간에 대량으로 만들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산업화 시대에 들어 빠듯한 식사시간 또는 휴식시간에 커피를 즐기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더 빠르게 커피를 만들 만한 방식이 필요해졌죠. 이에 맞춰 고온과 고압으로 커피를 짧은 시간 안에 추출하여 만든 것이 바로 에스프레소였습니다. 이 에스프레소는 카푸치노, 아메리카노의 기초가 되었는데 이 차 세계대전 때 로마에서 주둔했던 미국 병사들은 너무 쓴 에스프레소를 가볍게 마시려고 즐겨 마시던 드립커피 수준으로 물에 희석해서 마시면서 탄생했다는 이야기가 가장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아메리카노가 한국에 들어온 후 현재 대부분 카페에서 일 등 메뉴로 뽑히는데요. 빨리 만들 수 있는 에스프레소에 물만 넣으면 되니 커피 중에서도 빨리 나오는 편이고 커피 중 가격이 매우 저렴하고 용량이 많은 아메리카노는 부담없이 그리고 가성비 좋게 마실 수 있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걸 이탈리아 사람이 볼 땐 마치 다 끓인 라면에 물을 넣어 한강으로 만드는 걸 보는 것처럼 아주 싫어한다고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